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예! 기쁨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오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Yes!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예! 기쁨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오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Yes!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예꿈 유치부 예배가 이제 시작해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기 전 하나님께 멋진 모습으로 예배할 수 있는 몸과 마음을 준비해 주세요. 친구들, 예배 드리기 전 전도사님과 약속해요. 첫 번째 약속, 열심히 찬양해요. 두 번째 약속, 자리에 바르게 앉아요. 세 번째 약속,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예배 드릴 때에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심을 기억해 주세요. 예꿈 친구들은 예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최선으로 열심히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율동해요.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예!
나는 주님을 찬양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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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나는 주님께 기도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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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야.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야.
나는 주님을 찬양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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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나는 주님께 기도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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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야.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야.
나는 주님을 찬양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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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나는 주님께 기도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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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야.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야.
나는 주님을 찬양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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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나는 주님께 기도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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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야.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아멘!
나는 찬양 드려요. 나는 기도 드려요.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 하나님 예배드려요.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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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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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랑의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 저희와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치유의 손으로 지켜주세요. 예배를 시작합니다. 마치는 순간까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씩씩씩 들어가 볼까?
유치부 친구들 안녕. 이번 주 성경 말씀은 욥에 대한 이야기예요. 욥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해 깊게 알아간 멋진 사람이에요. 그럼 함께 재밌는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욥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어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욥기 42장 5절에서 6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여기는 우스 땅이에요. 이곳에 욥이 살고 있었어요. 욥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정직하게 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욥을 사랑하셔서 욥에게 많은 복을 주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탄이 하나님을 찾아왔어요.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셨어요. 욥을 보았느냐? 욥이 나를 사랑하며 정직하게 살더구나. 그러자 사탄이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욥에게 많은 복을 주시니까 욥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지요. 지금이라도 복을 전부 가져가시면 욥은 틀림없이 하나님을 떠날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 그럼 욥을 너에게 맡기마. 다만 그의 생명만은 건드리지 마라. 욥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욥의 하인들이 한 명씩 뛰어오며 말했어요. 큰일 났어요, 주인님. 스바 사람들이 소와 나귀들을 전부 빼앗아갔어요. 큰일 났어요, 주인님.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양떼와 종들이 죽었어요. 큰일 났어요, 주인님. 갈대아 사람들이 낙타떼를 다 훔쳐갔어요. 큰일 났어요, 주인님. 큰 바람 때문에 집이 무너져 주인님의 아들과 딸이 죽었어요. 흐흐흐. 욥은 너무 슬펐어요. 머리카락을 밀고 재를 뒤집어 쓰고 크게 울었어요. 하지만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욥이 말했어요. 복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뿐입니다. 사탄은 이런 욥의 모습을 보고 화가 났어요. 그래서 욥의 발바닥부터 머리끝까지 악성 종기가 나게 했어요. 악성 종기는 심하게 간지럽고 살과 뼈가 썩어가는 무서운 병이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없었어요.
욥은 쓰레기 더미 위에 앉았어요. 욥은 밤새도록 아파했어요. 하지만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욥은 말했어요. 우리에게 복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어려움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기꺼이 받겠어요. 1일, 2일, 3일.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욥의 고통은 점점 더 심해졌어요. 욥이 울며 기도했어요. 차라리 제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좋았겠어요. 이 끔찍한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되니까요. 지금 저는 너무 괴롭고 힘들어요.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나요? 세 친구가 욥을 위로하려고 찾아왔어요. 하지만 욥의 친구들은 욥이 잘못한 일이 많아서 큰 어려움을 당하는 거라고 말했어요. 친구들의 말은 욥에게 위로가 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욥을 더욱 힘들고 화나게 했어요. 그때였어요. 폭풍우가 몰아쳤어요. 하나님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만든 이가 누구더냐? 때를 따라 마른 땅에 비를 내리고 배고픈 동물들을 먹이는 이가 누구더냐? 내가 고통받는 이유를 모른다고 해서 나에게 화를 낼 수 있느냐? 욥은 하나님께 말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못하는 일이 없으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것도 깨달았어요. 제가 알지도 못하면서 하나님께 함부로 말했어요. 예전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듣기만 했는데 이제는 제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 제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욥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욥의 친구들에게 욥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욥을 치료해 주시고 이전보다 욥에게 더 많은 복을 주셨어요. 욥은 큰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어요. 우리도 때로는 어렵고 힘든 일을 겪을 수 있어요. 하지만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래서 욥처럼 하나님만 믿는 하나님 나라 어린이가 되어요.
맞아요. 하나님과 우리의 생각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어요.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욥처럼 어렵고 힘든 상황이 생길 거예요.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예배했던 욥처럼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겸손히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우리 일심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욥이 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어요. 우리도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만 믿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칠 거예요. 친구들, 한 주간도 씩씩하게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